여러분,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때문에 신경 많이 쓰이시죠? 이럴 때 꼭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면역력이라는 겁니다. 김병조TV 이번 시간은 면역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고 또 우리 몸의 면역력은 왜 떨어지는지 오늘은 면역 완전 정복 시간입니다. 우선 면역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자연치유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면역이 하는 역할은 이제 두 가지입니다. 우선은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같은 병원체가 우리 신체에 침투해 들어오는 걸 막는 역할을 해요. 방패막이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방패를 뚫고 신체에 침투한 후에는 그 병원체하고 싸워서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이제 면역인데, 면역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선천적인 면역이 있는가 하면은 태어난 이후에 획득하게 되는 후천적인 면역도 있습니다. 자, 우선 선천적인 면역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다른 말로 하면 자연 면역이라고 하는데, 우리 몸의 신체의 각종 부위가 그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인 게 피부가 바로 그 병원체를 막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눈물이나 콧물 같은 점막, 외부로 침입해오는 병원체를 그 점막이 못 들어가게 막거나 녹여버리거나 그렇게 합니다. 이제 그 중에 중요한 게 이제 콧물이에요. 콧물. 특히 이제 지금 바이러스 같은 이런 호흡기 질환은 코나 입으로 이제 호흡기를 통해서 침투를 하는데, 코 속에 보면 여러분 코는 땀도 안 흘리는데 코털이 있지 않습니까? 이 코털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들어오면은 콧물이 분비가 돼서 코털하고 협력해서 코딱지를 만들어 버려요. 침투 못하게. 그래서 하버드 대학에서 연구했는데 코딱지야말로 최고의 면역체다, 이런 연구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1차 방어선 역할을 하는데, 1차 방어선이 뚫려서 몸속으로 들어가면 이제 2차 방어선 역할을 하는 것들이 있어요. 우선 입을 통해서 이제 만약에 위로 어떤 세균이 들어가면은 위에는 강한 산성의 위산이 분비가 되지 않습니까? 이 위산이 녹여버려요. 근데 또 이제 그렇지 못하고 뭐 우리 피 속에까지 침투가 됐다. 그럼 그때 이제 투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면역세포입니다. 이제 면역세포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만들어지는 위치나 분포해 있는 위치나 또 하는 역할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피 속에 존재하는 백혈구가 이제 대표적인 면역세포고, 그 다음에 이제 식세포라는 게 있어요. 다른 말로 뭐 대식세포, 포식세포, 이게 이제 주로 박테리아를 잡아먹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세포가 있고, 또 B세포라는 것도 있고 T세포라는 것도 있고 NK세포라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면역세포는 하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세포는 세균만 잡아먹는 식균 역할을 하는 세포가 있고, 또 어떤 면역세포는 바이러스만 잡아먹는 세포가 있고, 어떤 면역세포는 잡식성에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다 잡아먹는 면역세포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군대로 말하면 연락병 역할을 하는 세포도 있습니다. 외부에서 병원체가 딱 침투해 들어오면은 다른 면역세포들한테 다 알리는 거야. 적군이 나타났다, 이렇게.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면역세포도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외부에서 병원체가 들어오면은 거기에다가 딱지를 붙여요. 요놈은 적군이다 라고 딱지를 붙여놔가지고 다른 면역세포들이 쉽게 적군을 구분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면역세포도 있어요. 그 다음에 메모리 역할을 하는 세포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기억세포예요. 이거는 한번 우리 몸에 침투한 경험이 있는 바이러스가 또 침투하면은 바로 응사하는 역할을 하는 면역세포입니다. 그래서 한번 침투했던 바이러스가 다시 오면은 자동으로 가서 NK세포가, 내추럴 킬러 세포가 가서 바로 잡아먹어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 면역세포가 중요한데, 우리가 면역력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 면역세포의 활동이 정상적이냐 그렇지 못하냐, 이걸 가지고 면역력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면역력이 왜 떨어지는지 그걸 이제 알아봅시다. 면역력은 원래는 태어날 때는 미완성 상태로 태어나요. 그리고는 사춘기 즈음에 가장 이제 완성된다고 합니다. 그럼 뭐 나이로 따지면 한 15살 전후가 되겠죠. 그로부터 이제 서서히 면역력이 떨어지는데, 그러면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중요한 요인들이 뭐냐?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체온입니다. 우리 신체의 온도, 체온이 가장 중요합니다. 체온은 1도만 낮아져도 면역력이 무려 30%가 떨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환절기 때 일교차가 심하잖아요. 또 겨울에 춥잖아요. 이럴 때 면역력이 팍 떨어져요. 그래서 체온 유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두 번째, 스트레스. 우리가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다 이런 말을 하는데, 왜 만병의 근원이냐? 우리 면역력이 떨어지면은 모든 병에 쉽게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스트레스를 만병의 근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로, 지나친 과로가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중요한 요인이 되고, 운동 부족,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 이렇게 한 너댓 가지가 우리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중요한 이제 요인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게 면역력이 떨어졌다면은 우리가 스스로 아, 내 몸에 면역력이 떨어졌구나라고 체크할 수 있는 체크 포인트가 몇 가지 있습니다. 이건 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우선은 쉽게 피곤해져요. 그리고 잠을 많이 잤는데도 피로가 가시지 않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뭐 아침에 일어났는데 잠을 뭐 8시간 잤는데도 자리에서 발딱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면역력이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감기에 자주 걸려요. 그리고 한 번 걸리면은 쉽게 낫지를 않습니다. 이런 분들도 면역력이 떨어졌다라고 스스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입 안이 잘 흘어요. 그리고 뭐 혓바늘도 돋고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리고 입 주변 입술에 물집이 자주 생기는 분들, 이런 분들도 면역력이 떨어졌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눈에 염증이 자주 생기거나, 눈에 염증이 뭐 다래끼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 다크서클 밑에 이렇게 시커멓게 다크서클, 그 다음에 뭐 배탈이나 설사가 자주 나는 사람들, 또 과식하는 사람도 면역력이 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서 면역력이 바닥까지 떨어지면 어떤 질병에 걸리느냐? 대상포진에 걸립니다. 되게 아픕니다, 대상포진. 이 대상포진이 뭐냐? 우리 어릴 때 수두 다 알았잖아요. 그 수두 바이러스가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나타나는 게 대상포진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면역이 뭔지, 또 면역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 중요성을 알아봤습니다. 또 면역력은 왜 떨어지는지, 떨어지고 나면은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건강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다음에 또 저희가 이제 떨어진 면역력을 회복하는 방법도 방송을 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그 방송도 한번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